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8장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위대하시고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우리 예수님 이름 앞에 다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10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 천사들과 또 예수 믿고 죽은 분들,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다 예수 이름에 무릎을 꿇고, 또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 온 인류가 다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있고요. 또 땅 아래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지옥에 있는 사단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우리가 이렇게 위대하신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게 큰 축복이죠. 예, 그래서 시편 2편 12절에는요, 그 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그래서 입맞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이처럼 모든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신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열쇠는 무엇을 상징하는 거니? 권위와 권세와 통치권을 상징해요. 그래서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분이 주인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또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디 건물을 매입하면 그 주인이 딱 되면 뭘 받죠? 키를 딱 받잖아. 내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게는 여러 가지 열쇠가 있는데, 오늘은 그 열쇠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 720년 전에 살았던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다윗의 열쇠를 예수님께 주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22장 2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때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다. 이걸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 왕의 왕좌를 이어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릴 것이다. 이걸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는 건 뭐냐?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다윗의 왕좌를 이어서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릴 것이라는 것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렇죠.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다윗 왕을 이어서 만왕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동방박사들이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오셨는데 그때 동방박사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마태복음 우리 2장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보십시오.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냐. 벌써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다윗 왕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왕으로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류가 죄로 인해서 사탄에게 붙잡혀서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단에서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할렐루야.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가 다 구원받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세상 임금인 왕에게, 이 마귀에게 다 잡혀 있었어요. 온 인류가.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흑암의 권세에 잡혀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로. 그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 갇혀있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마귀의 세력을 다 물리치고 우리를 그곳에서 해방된 걸 해방시켜 주신 왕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인이 된 거예요. 네. 또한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17장 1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도 이긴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한 것 같이 우리도 나중에 예수님처럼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금도 지켜주시니까 악한 자가 우리를 손을 못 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요한계시록 3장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그렇죠. 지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예수님께서 한번 축복하기로 작정을 하고 축복의 문을 열면 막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생명의 문을 열어주셨죠. 축복의 문을 열어주셨죠. 영생의 문을 열어주셨잖아요. 닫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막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님, 주님이 함께 하시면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성공의 문을 열어주시잖아요. 형통의 문을 열어주시잖아요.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과 함께해서 예수님께서 형통의 문을 열어주시니까 다 부강하잖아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보십시오. 뭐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 알아요. 대한민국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일제 36년 강점기 때 다 나라가 빼앗겨가지고 여러분 산에 나무 하나가 없었어요. 다 잘라갖고 이놈들이. 그죠? 예, 저도 김제에서 낳고 자랐는데 김제가 김제평야에 있거든요. 곡창지대입니다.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지평선이 보이는 게 그게 김제평야예요. 저희 부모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일본 놈들이 얼마나 악랄한가. 그냥 추수만 하면 다 공출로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김제, 전주, 군산 다 그 도로를 만들었어요. 이게 정군선이라고. 다 식량을 실어갖고 군산에서 다 배에다 실어갖고 진해나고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먹을 게 없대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다 빼앗겼다고. 근데 하나님의 보호하사 또 우리나라가 해방이 됐잖아요. 아이고, 그런데 또 공산당이 또 쳐들어왔어요. 일본 놈이 뺏어갔지 공산당이 이제 다 파괴시켜가지고 남은 것이 하나가 없어요. 대한민국에. 살 소망이 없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붙잡으니까? 예수를 붙잡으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참 기적의 기적입니다. 잘 잡은 거야. 누구를 붙잡았다고요? 예수를 붙잡았잖아. 예수님을 딱 붙잡고 온 우리 그 나라의 국민들이 가난하지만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 다 밤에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그 삼각산이며 산이면 산에 다 가서 날마다 주님께 부르짖는 거야. 하나님께서요 예수를 붙잡으니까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쫙 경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이 뭔 자원이 있습니까? 뭐 남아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세계 경제 10위입니다. 10위. 놀래지도 않아요. Oh my God이요. 아무것도 없는 나라가 세계 경제 10위요. 10위. 이야, 여러분 현대 자동차가 없는 데가 없고요. 삼성전자 기계가 없는 데가 없어요. 뭘 붙잡았기 때문에? 예수를 붙잡으면 살아요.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개인도 가난하게 찌질하게 뭐 해도 예수만 붙잡으면 예수님께서 형통의 문을 열면 끝나는 거야. 닫을 사람이 없다고 하잖아. 막을 사람이 없대잖아. 그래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가면요, 딱 잘한 게 하나가 있어. 가는 곳마다 십자가가 있잖아요. 교회가 다 있어요. 교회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도 형통의 문이 열리려면 예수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붙잡으면 열어주면 끝나는 거야. 예, 이런 형통이 여러분 가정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열쇠를 가지고 있느냐? 천국의 열쇠를 갖고 있어요. 천국 열쇠. 천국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분이야. 그래서요, 오직 이 천국문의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가 아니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랬어요. 천하의 어떤 이름으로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야, 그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 12 제자들을 데리고 전도여행을 많이 다니셨었어요. 근데 헬몬산에, 이스라엘에 가면 좀 북쪽에 아주 백두산만큼 높은 헬몬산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밑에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아주 여름에는 시원한 휴양지예요. 거기가 이제 헬몬산에서 얼음물에서 녹은 물이 지하로 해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솟아나는 거예요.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특히 이제 팔레스타인 지역, 지금 막 전쟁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사막이에요. 라스베가스 같이. 근데요, 거기에 시원한 그늘이 있고 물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님께서 쉬시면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제자들에게. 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고백을 해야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을 하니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야, 바요나 시몬아, 너 참 복이 있다. 네가 이것을 안 것은 혈육에 의해서 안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바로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예수를 바로 하고 믿는 것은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는 모른다는 거예요. 누가 알려줘야 하냐? 하나님께서 알려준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예수가 누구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는요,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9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그래서 이 천국 열쇠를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게 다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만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똑같이 천국 열쇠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유한 천국 열쇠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그 사람도 천국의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지금 천국 갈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자녀나 여러분 형제나 여러분 이웃 등에 예수를 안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천국 열쇠를 준 거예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라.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열쇠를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1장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여러분, 생명의 열쇠를 가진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망의 열쇠라는 것은 뭐냐 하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죽고 사는 것이 누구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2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보십시오. 여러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고 사는 것이요, 누구 손에 달려있다? 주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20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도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보십시오. 우리의 영혼을 취하시는 분이 누구다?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기 위해서 약도 먹고 운동도 하고 그러죠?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예, 그래야 <laughs> 여러분 감기도 안 걸려요. 오늘 감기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이 못 나오셨어요. 고통당하고 있잖아요. 예, 이처럼 환절기 때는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자꾸 운동도 하시고 또 비타민 C도 많이 잡수시고, 예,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건강관리를 해도 죽고 사는 것은 누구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우리를 부르면 우리는 가는 거예요. 천하의 영웅 호걸도 불로초를 먹고 장생을 한들 아무 소용없어요. 우리의 생명이 누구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손에. 여러분, 겸손해야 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는 자에게는 또 생명을 연장시켜줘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축복으로 인정하시지. 우리가 모든 것은 다 주의 손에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음부의 열쇠가 있다. 그리고 음부의. 여러분, 음부라는 건 뭐냐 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 가운데 죽어서 가는 영혼들의 대기 장소가 음부예요. 지옥의 한 곳이죠. 지옥에. 아주 나중에 심판받기 전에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들 다 음부에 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지옥이나 마찬가지예요. 누가복음 16장 22절 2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보십시오. 아무리 부자라도요, 예수 안 믿고 죽으니까 어디로 갔어요? 음부로 내려갔다. 음부는요, 지옥이 지옥. 지옥 가기 전에 대기 장소예요. 예. 그래서 거기에 음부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를요 천국으로 인도할 수도 있는 분도 예수님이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지옥으로 넘어뜨리는 것, 떨어뜨리는 분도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28절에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뭐 권세 있는 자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만 그 사람들은 기껏해야 우리 몸 육체밖에 죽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육체뿐만이 아니라 영혼도 어디에다가? 지옥에다가 보내. 진짜 두려워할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사람은 두려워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러나 진짜로 무서운 분이 누구냐? 우리 몸과 영혼을 지옥에다가 넣을 수 있는 그런 권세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예수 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성도들은요, 하나님 앞에 항상 내가 코람데오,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요, 죄를 짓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눈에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그냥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이 있는 것 같아. 교회 밖에 나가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사는 거예요. 진짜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밖에서도 누구 앞에 서 있는 것 같이 살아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고 있는 사람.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코람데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진짜 두려워해야 돼요. 왜? 우리를 지옥에 던져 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지옥은 안 갑니다. 할렐루야. 이야, 여러분 어떤 죄를 지어도 지옥 안 가요. 그런데 징계는 있어. 징계. 징계 알죠? 예, 징계가 뭐냐? 하나님이 사랑의 매를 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를 사랑하니까 여러분 자녀가 죄를 지으면 여러분이 막 매를 들어서 막 혼내잖아요. 아무리 하찮은 학교에서 친구 거 뭐 연필 하나 지우개 하나 탐나가지고 갖고 와도 어떻게 합니까? 잘했다고 합니까? 그냥 용서합니까? 아니죠. 다시는 못 온다고 막 다리몽생이를 <laughs> 왜냐하면 왜 그렇습니까? 아니 뭐 연필 하나 지우개 하나가 뭐 대단한 겁니까? 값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왜 그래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니까. 자녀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강하게 징계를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요 조금만 죄를 지어도요 아주 강하게 혼냅니다. 그분은요 진짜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요 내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아무리 때리지도 않아. 다 용서해줘. 그분은요 한 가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아버지가 아닐 수가 있어요. 사생자가 있을 수 있어요. 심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아니면 여러분 천국 못 가요. 그죠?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지어봐갖고 두들겨 맞으면 하나님 아들이고 <laughs> 안 맞으면 아닌 거요? <laughs> 여러분 죄를 지으면요 조그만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굉장히 아주 화를 내십니다. 민감하게 반응 거예요. 왜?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죄를 지으면요 원수 마귀가 하나님께 싹 달려 올라가갖고 죄 졌대요 죄 졌대요 막 가서 참소하기 때문에 원수 마귀로서 하나님 아버지가 조롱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음부에서 다 우리를 지금 해방된 거예요. 우리는 참 감사하죠. 여러분 절대로 죄를 지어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지옥 가지 않습니다. 감사하죠.
또 한 가지 열쇠가 있는데요. 무저갱 열쇠라는 거예요. 무저갱 열쇠. 이름만 들어도 무섭죠. 무저갱. 안 무서워요? 네. 마귀도 제일로 무서운 것이 무저갱이에요. 무저갱이란 뭐냐 하면 마귀를 가두기 위해서 끝이 없는 구덩이라는 뜻이에요. 끝이 없어요. 여러분 지옥이 끝이 없어요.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공포고 두렵겠어요. 바닥이 없다니까요. 그걸 왜 그렇게 만들었냐? 그걸 누구 보내려고? 마귀를 갖다 집어넣으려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 이 땅에 있는 귀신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귀신을 막 쫓아내잖아요. 그럴 때 귀신들이요 팔팔 떨면서 예수님, 예수님, 나 무저갱이만 하면 넣지 마세요, 넣지 마세요 막 빌어요. 우리 누가복음 8장 30절 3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지 이르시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여러분 귀신도요 발발 떠는 거예요. 그게 어디냐? 무저갱이라는. 야, 여러분 이 땅에 재림할 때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천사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무저갱 열쇠를 줍니다. 딱 열어가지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마귀들 다 잡아다가 무저갱에다 집어넣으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우리 20장 1절에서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보십시오. 무저갱 열쇠도 갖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 갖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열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열쇠를 갖고 있어요? 다윗의 열쇠를 갖고 있고, 두 번째로는요 천국 열쇠를 갖고 있고, 세 번째로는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열쇠를 갖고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여러분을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